본 대회는 총 2개의 링에서 진행이 되고 있고요. 현재 저희가 중계해드리고 있는 경기는 A링에서 펼쳐지는 경기들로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인전인 만큼 선수들은 헤드기어를 포함한 안전장비를 착용 후에 경기를 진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신인전 경기도 방송이 되는 관계로 링 앞에 보시면 모니터가 있습니다. 모니터에 경기 순번이 적혀져 있으니까 장비를 받으시는 분도 마찬가지고 경기를 준비하시는 분도 마찬가지고 제가 호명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서 불이익이 없도록 당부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선수가 링에 출전하고 다른 선수가 3분 이내에 출전하지 않으면 워크오버, 시간 오버로 패하는 경기가 되겠습니다. 지도자분들께서는 각별히 유의하시고 이 점 양해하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그 첫 번째 경기 옥천 팀 천하 소속 이평안 선수 그리고 인천 정우관의 최수인 선수입니다. 자, 블루코너의 이평안 선수, 레드코너의 최수인 선수입니다.
아무래도 신인전이다 보니까 기량이 그렇게 이제 top class 선수들하고 비교할 정도는 안 되거든요. 그것을 감안해서 경기를 지켜봐 주신다면은 조금 더 재미있는 경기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경기 시작되었습니다.
와, 중심이 제대로 잡히지 않은 상태에서 공격이 들어갔을 때 카운터로, 아, 지금 미들 킥까지.
아, 이평안 선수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킥이 굉장히 좋네요, 이평안 선수.
자, 오른발 킥이 계속해서 들어가고 있고요. 흘려주면서 로우 킥. 자, 움직임이 일전의 전적을 가진 선수라고 믿기가 힘들 정도로 가볍고 좋습니다.
아, 연습을 그동안 많이 했다는 거죠. 자, 지금 주먹 공격에 이어서 킥 공격까지 이어지면 하는 생각이 있는데 지금은 아직은 단타로만 끝나고 있죠. 콤비네이션까지는 이어지지 못하고 있죠. 아, 지금 상대방 선수는 무릎 공격을 하기 위해서 지금 빰 클린치를 지금 잡으려고 하는데 여의치가 않아요.
자, 펀치 공격으로 크게 목이 뒤로 젖혀지는 최수인 선수였고요. 다시 한번 펀치 들어갑니다.
굉장히 잘 유효하게 잘 들어가고 있네요. 공격들이 모두. 자, 신장이 더 크기 때문에 무릎만을 고집하지 말고 밖에서 잽과 원투, 그 다음에 좀 빠져줘야 되는데 계속해서 전진을 하고 있어요. 주먹이 들어오면 좀 피하거나 좀 쳐내는 모습이 보여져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서는 좀 많이 맞고 있죠.
예. 자, 예, 이평안 선수의 펀치 연타가 계속해서 최수인 선수의 안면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킥을 시도하는 최수인 선수. 자, 다시 한번 왼발 킥.
Last 10초.
자, 신인전은 2분 3라운드의 경기가 펼쳐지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킥. 자, 경기 마무리됩니다. 휴식 시간, 각 라운드의 휴식 시간은 30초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세컨 입장에서도 전달해야 될 지시사항 같은 것들은 빠르게 전달해야 되겠죠.
Seconds out. Seconds out. 라운드 2.
자, 2라운드 진행됩니다.
최수인 선수 몸이 좀 더 풀려서 공격에 집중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킥 들어갑니다. 자, 다시 한번 왼발 킥. 자, 계속해서 왼발 킥을 시도하는 최수인 선수. 펀치 들어갑니다. 이평안.
신인전들도 몸통 보호대는 안 하네요. 예전에는 했었는데요.
예. 선수들의 보호 차원에서 보통 몸통 보호대를 포함한 모든 보호 장비를 착용하곤 했었는데요.
근데 뭐 주최되는 곳에서 원하는 경기를 펼치는 거기 때문에
네, 이평안 선수 정말 좋은 움직임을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킥이 굉장히 좋아요. 하지만 지금 이제 체력적으로 그 전적이 많지 않은 선수이기 때문에 저렇게 계속해서 시합에서 미트 치는 거 연습하는 도중에는 뭐 저 정도는 충분히 뭐 3분 3라운드를 해도 괜찮겠지만 시합 도중에는 긴장을 하고 있으면서 공격을 펼치는 거기 때문에 배로 힘들거든요.
예.
체력적인 부분도 좀 감안을 해줘야 되겠죠.
자, 최수인 선수의 왼발 킥이 야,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지금 자, 안쪽까지 잘하네요.
어우, 지금 또 들어갔어요.
예, 로우 킥에 지금 데미지가 있는 모양인데요.
마찬가지로 지금 이평안 선수도 지금 왼발 공격 미들 킥 때문에 지금 힘들어하는데 최수인 선수가 왼발 킥을 조금 더 많이 사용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예. 아, 이평안 선수.
라스트 10초.
자, 지금 현재 두 개의 링에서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조금은 상황이 다소 헷갈릴 수 있는 상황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2라운드가 종료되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시청자 여러분들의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옥천 팀 천하의 이평안 선수,
Seconds out.
인천 정우관의 최수인 선수입니다.
Seconds out. 라운드 3.
자, 3라운드 시작됩니다. 글러브 터치. 자, 킥으로 스타트를 여는 두 선수, 킥을 서로 주고받으며 공방을 주고받습니다.
와, 끝까지 물고 늘어지네요. 지금 데미지를 입었기 때문에 살짝 스위치를 해줬었고요.
자, 계속해서 파이팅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두 선수입니다.
<laughs> 대단하네요. 자, 이렇게 킥만 차지 말고 킥 후에 이제 펀치 공격까지 이어줘야 되는데 계속해서 단타 공격만 펼치고 있는 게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굉장히 잘해주고 있어요.
예.
이제 뭐 최수인 선수도 카운터가 나올 때, 이제 킥 공격이 나올 때 카운터로 좀 받아줘야 되는데, 조금은 아쉽네요.
하지만 이렇게 단순한 동작이라도 많이 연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링 위에서 이렇게 마음껏 실력을 발휘할 수 있는 거겠죠.
그렇죠. 그렇지 않고서는 뭐 경기에 나와서 내가 배운 기술을 쓴다는 것 자체가 무리죠.
자, 지금 최수인 선수 전적은 무전이고요. 이평안 선수 전적은 1전 1패입니다. 근데 보시듯이 무전이나 1전의 선수라고 믿기지는 않을 정도로 자연스럽게 그동안 연습했던 동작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아주 훌륭한 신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선수.
라스트 10초.
자, 목을 잡고 knee kick을 시도하려는 최수인 선수, 펀치로 반격하는 이평안 선수, 컨비네이션 들어갑니다.
그렇죠.
자, 마지막 펀치 연타. 자, knee kick으로 받아치는 최수인 선수. 자, 경기 마무리됩니다. 신인전 첫 경기인 만큼 정말 파이팅 넘치는 모습을 보여준 두 선수였습니다. 자, 본 A링 경기에서는 5번째 경기까지 여성부의 매치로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이후 총 22개의 경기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 갈수록 점점 전적이 많은 선수들이 출전을 하고 준비를 하는 과정이니까요.
첫 번째 경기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경기의 승자는 심판 2대1 판정 홍코너 인천 정우의 최수빈 선수의 승입니다.
자, 2대1로.